음, 맛있어요, 카스테라? 나정윤, 맛있어요? 아이고, 예쁘게 잘 먹네. 음? 아이고, 잘 먹어라. 우유도 좀 먹어야지. 우유. 옳지. 아유, 착해. 우유, 우유, 우유.
응.
우유도 좀 먹어야지.
우유.
우유? 싫어? 응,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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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할머니 먹어? 응, 그래.
아까.
응, 좀 이따 줄게.
아까.
응, 그래, 좀 이따 또 줄게. <laughs> 잘 먹는다. 나정윤. 정윤아. 어이구, 어이구, 잘 먹네. 우유 좀 먹어야지. 응? 싫어? 어, 그래, 그래, 그래. 아빠, 아빠. 아, 알았어, 알았어. 입이 지금도 아파요? 알았어, 알았어. 그럼, 아, 이렇게. 할머니 수저로 줄게. 응? 응, 잘 먹는다. 응? 빵? 빵 해봐, 빵.
엄마.
엄마, 그만 먹을 거야? 어? 그거 먹으세요.
가.
응.
네.
응. 할머니 거? 이거 정윤이 거야. 이거 이름이 뭐야? 이거. 빵 해봐, 빵.
빠.
빵. 할머니 먹어. 너 배불렀어? 나정윤.
까.
어? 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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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너 이름은 뭐야? 너 이름이 뭐니? 정윤이 이름이 뭐예요? 나. 정윤이 이름이 뭐예요? 나정윤. 이름이 뭐예요? 나정윤 해봐. 해봐. 나. 아야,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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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 아, 그래, 알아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괜찮아, 괜찮아. 우유 줄게 또. 아우, 아파요. 어, 아파요. 우리 정윤이 수족구예요. 아파요. 괜찮아, 괜찮아. 할머니 또 우유 줄게. 어이구, 아파. 알았어, 알았어. 어구구. 빨대로도 먹어요. 어구, 잘한다.
빠떼.
빨대, 빨, 우유, 빨대, 우유. 음, 잘 먹는다, 우리 애기. 음, 다 컸네. 어이구, 잘 먹네. 아이고, 잘 먹네. 맛있지? 손으로 만지지 마시고요. 또 먹어.
또 먹어. 아이고, 잘하네. 우리 애기, 우리 귀염이. 아이고, 이뻐라. 또 빵 한번 먹고. 빵. 어딨어, 빵? 빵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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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유.
우유. 짠. 빵하고 우유하고 짠 하고 먹는 거야.
짜.
짠. 할머니랑 짠. 짠. 아이고, 잘하네. 짠도 잘하고. 우유. 우유. 아유, 잘 먹네. <laughs> 아이고, 맛있어. 또 짠? 또 짠. 아이, 잘하네. 빵 그만 먹을 거예요? 빵. 배불렀어요? 빵. 음, 잘 먹는다. 우리 애기는 아파도 잘 먹는다. 빵 더 먹으세요. 빵. 빵 어딨어?
빵.
빵. 아이, 잘 먹네. 우유. 우유. 빵 맛있다. 음, 잘 먹는다. 우유도 먹어야죠. 우유를 먹어야 돼. 우유 짠. 그만 먹을 거야? 자, 우유 짠. 우유 짠. 짠. 또 우유. 아이, 잘 먹는 애. 우리 애기 최고야. 아이고, 이뻐. 아이고, 예뻐. 아이, 잘 먹네. 꼴딱꼴딱. 장난치지 말고 꼴딱꼴딱 마셔야지. 아이고, 잘 먹네. 다 나았다, 이제.
꽃자.
응, 다 나았어. 어? 다 떨어졌어? 또 있어, 우유. 다, 다 먹어도 또 있어.
아이고, 잘 먹었다. 아이고, 잘 먹었다. 아이고, 잘 먹었다. 아이고, 잘 먹네. 아이고, 잘 먹는다. 우리 애기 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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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. 뭐라고 짠. 또, 또, 짠. 음, 짠, 짠, 짠. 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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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. 짠, 응, 짠. 물 마실 거야, 이제. 아이고. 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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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. 짠. 근데 그게 맛있어? 응, 그거 먹어. 응, 짠. 짠, 먹어. 짠. 아이고, 잘 먹네. 아이고, 잘 먹네. 짜잔. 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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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. 우유? 우유 어디 있어, 우유? 우유? 거기 있어? 빨대는? 빨대. 오, 빨대. 맘마는? 맘마.
마마,
물은?
물,
물. 아우, 잘하네. 우리 애기.
우유, 우유,
응? 우유.
물,
물. 이거는? 이거는?
마마.
맘마. 죽, 죽.